반갑습니다, 여러분. 미스터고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actor가 spline에 따라 움직이게 해볼게요. 먼저 새로운 blueprint를 하나 만들어주고요. Actor 클래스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름은 bp underbar actor moving along spline으로 해줄게요. Blueprint를 열어주고요. Spline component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클릭해서 옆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레벨을 배치했을 때 좀 선택하기가 편해져요. 이번에는 construction 스크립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일단 actor를 움직이기 전에 어떤 actor를 움직이게 할 건지 선택하는 부분을 만들어 줄게요. 가장 먼저 한 개의 actor만 움직일 게 아니라 두 개 이상의 actor를 움직일 거기 때문에 단축키 에프키를 통해서 for each loop 반복문을 배치해 주고요. 여기 변수를 만들어 줄 겁니다. 변수를 클릭해 주고 저희 actor라고 검색해 줄게요. 그러면은 여기 actor라고만 써 있는 거 있죠? Object reference로 만들어 준 다음에 해당 변수를 배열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Instance 편집을 켜주고요. 변수의 이름은 moving actor로 해줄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반복문을 연결시켜 주고요. 다음으로는 해당 actor들을 spline에 따라서 이동시켜 줄 거기 때문에 일단 먼저 spline 위로 옮겨주겠습니다. 위치를 세팅해주기 위해서 set actor location and rotation 노드를 배치해 줄게요. 그리고 위치는 spline에 배치를 해야 되니 spline을 끌어서 가져오겠습니다. Spline 상에 어떻게 배치할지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 actor를 추가할 때마다 겹치면서 배치를 하게 되면 보기가 불편해져요. 그래서 일정한 간격을 가지고 배치가 되게 해줄 겁니다. 일단 spline 상에 임의의 포인트 위치를 반환시켜주는 노드가 있었죠? Get location at distance along spline 노드를 가져와 주고요. World 기준으로 할 거니까 space를 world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이 location 값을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노드를 연결해주고 해당 타겟은 저희가 설정한 actor로 해줘야겠죠. 이어서 보면 이 distance 값을 설정해줘야 되는데 이 거리는 제가 설정한 거리마다 처리를 해주기 위해서 변수를 한 개 더 만들어 줄게요. Float 변수를 만들어 주고요. 이름은 distance between the actors라고 해주겠습니다. Instance 편집 켜주고 기본값을 사백 정도로 줄게요.
일단 이렇게만 해주고 컴파일 한번 볼까요? spline을 간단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디테일 패널을 보면 이렇게 moving actor에 element를 추가해서 저희가 레벨에 배치한 actor를 spline상 위로 옮겨놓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shape에서 큐브를 배치해 주겠습니다. 한 네 개 정도만 배치를 해주고요. 이쪽에 element에 큐브들을 넣어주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렇게 한 군데 뭉쳐 있는데 저희 각 인덱스마다 거리를 벌려주기 위해서 이쪽을 곱을 해줄게요. 이렇게 연결해주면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 인덱스마다 사백씩 곱해주고 이 값을 기준으로 해당 위치가 반환되어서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이 actor와 actor 사이 거리는 이제 이쪽에서 조절해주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일단 기본값 사백 정도로 해주고요. 다음으로는 이 actor들이 spline에 따라서 움직이게 해볼 건데요. 움직인다는 개념을 좀 잡고 갈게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영상은 멈춰있는 사진을 연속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건데요. 언리얼 엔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actor가 이렇게 라인에 따라서, spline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는 위치값이 시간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는 거기 때문에 마치 저희 눈에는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시간에 따라서 위치값을 바뀌게 하는 거니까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타임라인 노드를 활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다시 Blueprint로 돌아가서 타임라인 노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벤트 그래프로 넘어가겠습니다. Begin Play를 제외하고 지워줄게요. 타임라인 노드를 배치해주고요. 그리고 플레이에 연결해주겠습니다. 타임라인 더블 클릭해서 트랙에서 float track을 만들어줄게요. Keyframe 두 개를 찍어주시고 첫 번째 keyframe은 시간도 영, 값도 영으로 해주고 두 번째 keyframe은 시간 일, 값 일로 해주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총 길이를 일 초로 줄여도 되는데 마지막 keyframe까지만 사용하게 해줄게요. 다음으로는 어떻게 움직일지는 조금 이따가 해주고 어디에서 움직일지를 먼저 처리해 주겠습니다. spline에 따라서 움직이게 해줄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전에 construction script에서 만들었던 노드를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가져와 줄게요.
업데이트 쪽으로 연결을 해주고요. 조금 전에 해준 것과 동일하게 spline 상의 임의의 포인트에서 actor마다 배치가 될 거고, 이번에는 timeline을 통해서 움직이게만 해주면 되겠죠. 임의의 포인트 위치를 조금씩 움직여주면 actor가 그 위치에 따라서 배치가 될 테니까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timeline에서 나온 값을 최종적으로 더해서 연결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lerp를 통해서 처리를 해주고요. 해당 값은 알파로 연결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값을 이쪽에서 더해서 포인트 값을 반환시켜주면은 이 timeline 시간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움직이겠죠. 그래서 더하기 주고 이 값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움직일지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일지. 당연히 spline 끝에까지 움직여야겠죠. 이 spline 끝에까지의 위치는 간단하게 총 spline의 길이겠죠. spline을 가져와서 spline length 이 노드를 통해서 이 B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럼 영에서부터 spline의 총 길이 끝에까지 이동하게 될 거예요. 일단 컴파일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아직 움직이고 있지 않죠? 플레이를 종료해서 보면은 여기 해당 actor들을 mobility로 변경해 달라고 할 겁니다. 저희 일 부에서 배웠었죠? 이렇게 레벨에서 어떤 actor를 움직이게 만들려면 해당 actor들을 클릭하고 여기 디테일 패널 모빌리티 부분을 movable로 바꿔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네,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ctor가 spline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일단 움직이고는 있긴 한데 몇 가지 수정해줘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actor들이 움직이는 속도를 제 마음대로 컨트롤 했으면 좋겠고요. 네, 두 번째는 actor가 지금 끝에서 멈춰서 기다리죠. 이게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을 시키거나 만약에 한 번만 이동하기 원하면은 끝에 도착했을 때 겹쳐지지 않고 사라지게 해줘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actor들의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다시 blueprint를 돌아가서 이 timeline의 속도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이 timeline을 만들게 될 경우 좌측 변수의 component 부분에 이렇게 timeline이 생긴 걸 볼 수 있어요. 이 변수를 통해서 이 timeline에 대한 어떠한 세팅을 변경해 줄 수 있는데 이렇게 가져와서 set play rate라는 노드를 배치해 주겠습니다. 해당 노드의 설명을 보면 이 timeline의 새로운 재생 속도를 설정합니다 라고 써 있어요. 이 아래 new rate 부분의 값을 통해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Instance 편집 기능을 켜주고요. 이름은 lap of time으로 해주겠습니다. 해당 노드를 연결해주고요. lap of time의 디폴트 값은 일로 해주겠습니다. 일단 컴파일하고 볼게요. 지금 타임 변수가 일일 때 이렇게 일 초 만에 도달하는 거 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십으로 해볼까요? 네, 그럼 더 빨라졌죠? 이번에는 영 점 일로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속도가 더 느려졌어요. 여기에 들어가는 값은 timeline에서 float track에 설정한 값을 기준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만약 십분의 일 초로 줄이고 싶다면 지금처럼 영 점 일의 값을 넣으면 될 거예요. 그럼 이렇게 느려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저희가 이 변수 값에 소수점의 값을 넣기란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값을 올려주면 속도가 느려지게 해볼게요. 다시 Blueprint로 돌아가서 여기 lap of time을 나눠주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눌 거냐면 일을 기준으로 나눠줄게요. 일을 lap of time으로 나눠주겠습니다. 저희가 넣어주는 값에 따라서 해당 값이 일을 기준으로 나누기 때문에 소수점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럼 저희가 설정한 변수 이름처럼 한 바퀴를 도는데 걸리는 시간을 변수에 입력하게 만들면 조금 더 편해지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 가장 첫 번째에 있는 해당 큐브가 이 spline을 총 완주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으로 계산을 하면 좀 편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다가 십을 넣으면은 이 처음 큐브가 spline 끝에까지 도달하는데 십 초가 걸릴 겁니다. 그리고 삼을 넣어주면 삼 초가 걸리겠죠. 네, 이런 식으로 변수를 설정해주면 좀 편할 거예요. 다음으로 timeline을 설정해주면서 하나 더 설정해 주겠습니다. 이번엔 루프도 한번 설정해 볼게요. 해당 timeline을 더블 클릭하고 여기 루프를 한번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그럼 해당 actor들이 이런 식으로 무한으로 반복해서 돌게 될 텐데 이거를 저희가 timeline에 들어가서 수정을 하게 되면은 다른 spline도 동시에 바뀌기 때문에 이쪽에서 변경할 수 있게 해줄게요. 한 번 더 timeline을 끌어서 배치를 해주고요. 이번에는 set looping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설명을 보면 true는 반복 재생을, false는 반복 재생을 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 들어오는 값에 따라서 이 timeline이 looping이 될지 looping이 되지 않을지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쪽도 변수를 만들어서 설정할 수 있게 해주고요. 이름은 looping하고 물음표를 해줄게요. 그리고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timeline을 설정할 필요 없이 이쪽에서 반복시켜서 돌릴지 그렇지 않을지 설정해 줄 수 있겠죠.
다음으로 해결해줘야 될 부분은 actor가 spline 끝에 도달하면 모든 actor가 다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서 겹쳐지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해결해 줄게요. 일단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알아봐야겠죠? 저희 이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timeline에서 나오는 값을 볼게요. 현재 여기 더하는 값을 통해서 반환되는 포인트를 계속해서 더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actor를 계속해서 위치값을 더해주고는 있는데 spline 끝에 도착하면 어떻게 하라고 따로 저희가 명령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서 spline 끝에서 멈춰 있는 거예요. 그럼 이 actor가 spline 끝에 도착했을 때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지 않고 처음 위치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단하게 여기 끝에 도착했을 때 이 spline의 총 길이만큼 빼주면 여기 시작점으로 돌아가겠죠? 네, 이걸 해주겠습니다. 일단 actor들마다 각자의 위치값을 가져오기 위해서 여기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름은 moving spline distance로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쪽에 해당 actor들마다의 거리값이 나오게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쪽을 좀 당겨줄게요. 그 다음에 각자 가지고 있는 actor들마다의 거리가 이 spline의 끝에 도착했을 때, 즉 이 spline의 길이보다 더 커질 경우 총 spline의 길이만큼 빼주면 이쪽으로 돌아오겠죠. 그래서 일단 먼저 비교를 해주겠습니다. 총 spline의 길이보다 큰지 작은지 비교를 해줄게요. 분기문을 통해서 조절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아, 크지 않아. 아직 이 actor의 이 길이가 총 spline의 길이보다 크지 않을 경우는 그대로 이전과 똑같이 움직이게 해주고요. 아, 만약에 더 커졌어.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라고 하면은 총 이 길이에서 spline의 길이만큼 빼주겠습니다. 여기서 spline의 길이만큼 빼주고 그리고 나서 세팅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해당 상황에 따라서 위치값을 결정해줘야 되니까 여기 distance에 moving spline distance 변수를 연결해 줄게요. 컴파일하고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돌게 만들 거니까 looping을 켜주고 일단 볼게요. 네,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끝에 도착하면은 총 spline의 길이만큼 빼서 다시 이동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개념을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actor 같은 경우 이렇게 쭉 spline에 따라서 쭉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도착을 했을 때 총 spline의 길이만큼 빼줘요. 빼줘서 여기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거리만큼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네, 자기 위치에서 이렇게 멈추게 되죠. 한 번 더 다시 보겠습니다. 이쪽 위치에서 시작을 해서 다시 자기 위치로 돌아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looping을 시키게 되면 마치 계속해서 도는 것처럼 보이는 게, 얘가 이렇게 쭉 한 바퀴 돌고 spline의 길이만큼 뺀 다음에 다시 자기 위치까지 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서 시작을 하니까 마치 무한으로 계속 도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시작. 그리고 다시 여기서 또 시작. 네, 그래서 마치 무한으로 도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looping을 키고 보면은 네, 계속해서 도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이해가 가셨나요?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처리할 부분은 만약에 내가 looping을 시키지 않았을 때 spline 끝에 도착하면 사라지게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looping을 시키지 않았을 때 도착하면은 처음으로 돌아오지 않고 그냥 사라지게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이 사라진다는 개념을 잘 잡고 가셔야 돼요. 아예 이 배열에서 여기에는 인덱스들을 다 지워버리면 다시 처음부터 실행할 때 이 인덱스들의 actor들을 다시 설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인덱스를 지우는 게 아니라 여기 끝에 도착하면은 이 actor가 보이지 않게 숨겨볼게요. 저희 일 부에서 배웠었습니다. 해당 element들을 끌어서 set actor hidden in game 노드를 배치해 주겠습니다. 해당 노드의 설명을 보면 게임에서 보일지 여부를 설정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즉, 이 노드를 통해서 이 actor가 이 spline 끝에 도착했을 때 게임에서 보이지 않게 숨겨주는 거죠. 디테일 패널에서 게임이라고 검색하면 actor 게임에서 숨김이 있어요. 하면은 게임이 시작하면은 해당 actor가 보이지 않게 됩니다. 원래 네 개였는데 네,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보이죠? 이거를 노드를 통해서 설정을 시켜줄 거예요. 일단 내가 숨긴다는 뜻은 looping을 시키지 않겠다는 뜻이겠죠? 브랜치 노드를 통해서 looping되지 않으면 으로 연결시켜 줄게요. looping되지 않으면 이렇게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actor를 어느 시점에서 숨기는지를 알려줘야 되는데, actor를 숨기는 시점은 여기 spline의 길이와 actor의 남아있는 거리가 같아졌을 때, 즉 더 커지기 시작한 순간 끝에 도착했을 때 기준으로 숨겨줄 거고요. 그래서 이쪽을 좀 당겨서 이렇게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이렇게 element들이 보기 불편하니까 여기 변수를 하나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이 element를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원래는 이 spline의 끝에 도착했을 때 빼서 다시 돌려보내는데 만약에 looping이 켜져 있지 않으면 바로 숨기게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숨겨줘야 되니까 여기 hidden을 true로 체크해 줄게요. 그리고 보겠습니다. 네, 그럼 도착하는 순간 actor들이 사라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첫 번째 인덱스에 있는 actor를 제외하고는 다 사라지고 있어요. 이 첫 번째에 있는 인덱스는 저희가 별도로 사라지게 한 번 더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Spline 다 도착했을 때, 즉 timeline이 완전히 끝났을 때 set actor hidden game을 한 번 더 배치해주고요. 이번에는 이 영 번 인덱스에 있는 actor만 지금 안 사라지고 있죠. 그래서 배열을 가져와서 영 번 인덱스만 가져오기 위해서 여기다 get을 검색해 줄게요. 그럼 get a copy라고 이 노드가 있는데 여기에 해당 인덱스를 입력하면은 이 배열에 여기 들어가 있는 인덱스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럼 얘만 따로 이렇게 안 보이게 해주면 되겠죠. 그다음 hidden에 true를 체크해주고 컴파일하고 보겠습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숨겨지고 마지막에 있는 actor도 이렇게 finish가 되면은 숨겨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Blueprint looping을 시키면 네, 이렇게 계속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사실 더 알 수 있겠죠? 아, looping을 시키면 timeline이 finish가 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 업데이트로만 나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이쪽에다가 따로 분기문을 만들어줄 필요가 없겠죠? 다음으로 처리해줄 부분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 큐브 같은 경우는 크게 티가 안 나는데 지금 이 actor들의 문제점이 뭐죠? spline에 따라서 이동은 하고 있는데 앞과 뒤가 있는 asset 같은 경우는 좀 되게 어색하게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각도도 조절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쭉 오면 제가 일부러 set actor location만 하지 않고 and rotation까지 같이 해줬습니다. 로테이션 값도 같이 가져와 줄게요.
Get rotation at distance along spline 노드를 가져오겠습니다. 동일하게 world로 해주고요. Distance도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로테이션 값에 연결해 줄게요. 컴파일 한번 볼까요? 네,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spline의 각도도 actor에 세팅되어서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Construction 스크립트에도 동일하게 적용시켜 줄게요. 그럼 플레이 전에도 actor가 어느 방향을 바라보는지도 설정해 줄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몇 가지 기능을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지금 actor가 spline의 시작점으로부터 끝 지점까지 쭉 이렇게 따라서 가고 있는데, 반대로 끝 지점에서 시작 지점으로 역재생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배치되어 있는 actor들의 높이에 따라서 올라가거나 내려가게 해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쉬었다가 진행할게요.